삼성생명 이천십사 내셔널리그 사 라운드 부산과 창원의 경기가 창원축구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공격이 나온 것 같습니다.
양팀은 경기 시작부터 선제골 넣기에 주력하면서 팽팽한 접전을 펼쳤습니다.
그렇죠.
창원이 먼저 코너킥 상황에서 기회를 맞았지만 결정력 부족으로 득점에 실패했습니다.
올려놓고 굴절됐는데요. 다시 한번 슈팅.
기회를 놓친 창원은 결국 부산에 선제골을 허용했습니다.
내줍니다. 자, 돌아서는 과정 사이
전반 삼십오 분 이용승은 긴 패스를 받았고 페널티 박스 정면에서 시도한 중거리 슛이 그대로 골문을 갈랐습니다.
올렸는데요. 골! 자, 부산교통공사 이용승입니다.
반격에 나선 창원은 정상덕이 결정적인 찬스를 잡았지만 부산의 수문장 조현우에 가로막혔습니다.
밀어줍니다. 자, 반대편 슈팅! 골키퍼 잡아냅니다.
만회골을 넣기 위해 창원은 지속적으로 부산을 압박했습니다.
전방. 경고 세 장을 세 장.
창원은 김만희의 절묘한 슈팅이 골대를 살짝 넘기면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자, 옐로우 카드가
결국 경기는 추가 득점 없이 일 대 영 부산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한편 다음날 열린 경기에서는 경주가 울산을 이 대 영으로 눌렀고 강릉은 목포에 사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자, 여기서
천안과 대전은 각각 김해와 용인을 상대로 일 대 영 승리를 챙겼습니다.
약간 부산과
STN SPORTS 홍태희입니다.